우리 전의 말씀은 잠언 이십구 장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은혜를 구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도둑과 짝하는 자, 이 도둑과 짝하는 자를, 어, 원어로 잘 보면, 어, 단순한 공범이 아니라 소유를 함께 나누는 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 즉 도둑질을 통해서 얻은 것을 암묵적으로 수용하거나 함께 누리는 자까지 포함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함께 저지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죄를 숨기거나, 어, 묵인하는 것, 이것도 죄를 동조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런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이십칠 절에, 아, 이십사 절에 어, 자기의 영혼을 미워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표현은 자기 존재 자체를 해치는 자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단순히 자기 혐오가 아니라 자기 인생을 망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불의를 보고도 가만히 있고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을 그냥 가만히 놔두는 것, 이런 것들도 공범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런 사람들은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어, 이것은 죄를 지은 후에도 회개하거나 진실을 말하지 않고 끝까지 입을 다무는 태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진실을 외면하는 고집이고 결국 스스로 심판을 초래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잠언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작은 악에 침묵하지 말라라는 거죠. 뭔가 작은 악이 발견되었으면 그것을 고쳐나가려고 하고 그것을 해결하려고 해야지 그냥 아, 알아서 되겠지 이런 식으로 지나치지 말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불의를 보았을 때 침묵하거나 무관심으로 일관하는 것은 결국 죄에 동참하는 것이죠. 그래서 필요한 게 정직과 용기죠. 이런 정직과 용기로 인해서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용기를 내서 그것을 바꾸지 않으면 죄를 직접 저지르지 않아도 침묵과 동조로서 충분히 공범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두려움이나 인간관계 때문에 진실을 숨기는 경우가 많, 많은데 그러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정직한 입술을 유지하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양심의 소리에 침묵하는 것은 자기 영혼을 어, 해치는 행위고 결국 그 침묵은 나를 묶는 올무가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뭐 학창시절 보면 뭐 친구가 뭐 컨닝을 한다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아유 뭐 저럴 수도 있지 뭐 속으로 화내면서 뭐 그래서 되겠습니까? 아, 그것에 대해서 진솔하게 어, 그 친구와도 얘기하고 또 뭔가 이렇게 그런 아, 관계 가운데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라고 어, 이야기할 줄 아는 것, 그런 것이 필요하죠. 이런 것을 간과하기 시작하면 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간과를 많이 해요. 그래서 어떤 회개 자체가 어떤 회개에 대해서 부정적인 어떤 걸 한다. 그러면 눈 감고 그냥 뭐 위에서 알아서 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지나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죠. 결국 이 침묵의 합리화는 죄보다 더 교묘하게 양심을 죽이고 어, 이것이 자녀에까지 이어진다라는 것이 잠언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나오죠. 이 부부는 헌금을 드릴 때 땅값의 일부를 숨기고 전부인 것처럼 속였습니다. 이들은 부부였고 함께 죄에 동조한 것이죠. 베드로가 추궁을 했다라는 것은 기회를 줬는데 그 기회마저도 놓쳤죠. 결국 두 사람 모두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음을 맞게 됐습니다. 결국 죄에 동참하거나 진실을 감추는 것, 이것은 생명을 잃을 만큼 심각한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도둑과 짝하는 그런 행동이 아니라 잘못된 것은 잘못된 대로, 죄는 죄대로 분명하게 우리가 확실한 태도를 보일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하다 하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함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정직하게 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또 부족한 모습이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자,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두려워하다라는 단어는 단순한 무서움이 아니라 어, 심장이 덜컹 내려앉는 불안감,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시선, 평가, 비난, 기대 등에 얽매이는 삶을 아, 말하죠. 결국 자유를 잃고 올무에 걸리는 삶, 그런 삶을 말합니다. 아, 그래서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된다라고 그러는데 이 올무란 어, 짐승을 잡기 위한 덫이죠. 그래서 움직일 자유를 빼앗는 구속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면 몸은 자유롭지만 우리의 영혼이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구속받은 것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반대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그랬는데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신뢰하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안에서 안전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구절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기준을 따를 때 진정한 자유와 안전이 있다, 이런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전하다라는 것은 높은 성벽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높은 성벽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나 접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전은 완전한 보호, 완전한 축복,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식하라라는 거죠. 사람을 의식하는 삶은 늘 긴장 속에서 조심조심 늘 걷는 올무와 같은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눈을 의식하면 늘 불안하게 되고 늘 걱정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어, 마음의 초조함을 느끼게 되죠. 이 사람의 눈이 왜 무섭냐면 사람의 평가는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똑같은 것을 가지고도 누구는 잘했다고 누구는 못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옳다 하고 어떤 사람은 그르다고 해요. 어, 어떤 사람이 어떤 마을 안에서 어, 누가 어떤 정치적인 일을 했다. 그러면 어떤 주민은 잘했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못했다고 그러고. 왜냐? 각자 사람이 자신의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에게는 잘한 것이 됐을 수 있지만 누구에게는 잘못된 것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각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눈을 맞춘다, 사람의 입맛을 맞춘다, 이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을 두려워하면 이 사람이라는 그 존재가 내가 두려워하는 사람이 만약에 한두 명이다. 그러면 그 한두 명의 비위만 맞추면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와 관계에 있는 사람이 한두 명입니까? 어디 직장에 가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가정 안에서도 있고 또 어디 밖에 멀리 나가서도 항상 사람들은 열 명, 열다섯 명, 스무 명 많이 있는데 어떻게 어느 누가 다 백이면 백 다 만족하며 살아갑니까? 결국에는 이 사람을 두려워하면 본인에게 피곤하고 그것이 올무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고정해야 돼요. 왜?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따라 뜻에 따라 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맞추는 만큼 주님께서 진정한 평안과 화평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실, 어, 예를 들어보면 에스엔에스를 요즘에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에스엔에스. 뭐 이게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아, 많이 해요. 뭐 그것이 어, 좋죠. 일상도 나타내고 뭐 자신의 스케줄도 하기도 하고 소통하고 이런 게 이렇게 좋긴 해요. 그런데 어, 이것을 통해서 집착하게 되면 거기서부터 문제가 일어나요. 어, 왜 하트가 적지? 왜 댓글이 없을까? 뭐 할까? 어떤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로 인해서 어려움을 갖는 경우가 있죠. 뭐 우리 같은 뭐 평민들이야 뭐 큰 신경이나 쓰겠습니까? 그냥 많으면 많구나 적으면 적구나 하고 넘어가지. 그리고 그런 것에 큰 관심도 없잖아요. 그러나 연예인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이 사람들은 그게 전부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인기가 전부고 뭔가 자신의 스케줄이나 뭐 새로 무슨 드라마를 찍습니다, 영화를 찍습니다 이렇게 홍보를 했어. 근데 반응이 없네? 또 오히려 비난하고 있네? 또 있지도 않은 사실을 얘기하고 있네? 그러면 그때부터 근심하고 걱정하고 그것 때문에 괴로움에 빠지고 그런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에는 아예 연예인들한테 에스엔에스는 하지 말라, 뭐 에스엔에스는 사회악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그런 거예요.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정신이 다른 데 쓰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에스엔에스라는 게 뭐예요? 사람들의 시험대 앞에 내가 이렇습니다라는 것을 표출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본 사람들이 자기가 보기에는 좋을 수도 있고 자기가 보기에는 관심 없을 수도 있고 또 자기가 보기에는 혐오감이 들 수도 있고 자기가 보기에는 이해가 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평가에 어떻게 하면 다 입맛에 맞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또 어제까지만 해도 인정받고 잘하던 사람이 어떤 사건이나 어떤 일들로 인해서 갑자기 어떻게 휘말리게 되거나 또 생각지 않게 또 동조하게 되거나 이런 일로 인해서 갑자기 막 사람들이 하기도 하고 또 한 달 전에는 괜찮아, 괜찮았는데 갑자기 어떤 사건이 터진 다음에 딴 사람 때문에 자기까지 같이 모함을 받아가지고 공격을 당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갑자기 계정을 닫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왜 생기느냐? 사람을 두려워하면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것에 목숨 걸고 뭐 유명해지려고 하고 인정받으려고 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어, 고민하고 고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사람들의 어, 입맛에 맞추는 것은 어, 어느 누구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퍼센테이지는 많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무슨 일을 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지지율이, 그걸 지지율, 지지율이라고 그러잖아요. 한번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래도 사람들이 호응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렇지만 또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사람이라는 게 구십 퍼센트가 그런데 그 십 퍼센트는 왜 이러지? 이런 것 때문에 근심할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죠. 이게 사람을 두려워하면 그때부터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어떠냐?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이고 마음이 무엇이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니엘 삼 장에 보면 바불, 바벨론 왕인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에게 절하라 이렇게 명령하죠. 그랬더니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은 하나님 외에는 절하지 않겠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참 그, 그 당시 때 왕도 있었고 그 수많은 신하들도 있었고 그 사람들 앞에서 절하지 않는다라고 선포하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 당시 때는 아, 그런 바벨론 왕에게 백 퍼센트 다 절하는 것이 그 모든 사람의 풍습이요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거절한다는 것은 사람을 아예 무시하겠다, 왕의 말을 무시하겠다라는 말과 다를 바가 없어요. 자, 하나님은 안 보이고 사람은 보이는데 그 보이는 사람들이 다 바벨론 사람들이고 바벨론 왕에다가 바벨론의 신하들에다가 그 많은 이 사람들 앞에서 아예 대놓고 어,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너 죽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어, 그것을 거절하면 풀무불에 들어가는데 거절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나 거절했다라는 거죠. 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다라는 거죠. 얼마나 괘씸했겠습니까? 그래서 그 왕이 어떻게 합니까? 풀무불에 불을 강하게 해라. 최고조로 해라 그러잖아요. 오죽 뜨거우면 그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죽을 정도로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왜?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아니하고 사람의 이목에 마음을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더니 하나님께서 살려주셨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사람을 두려워하면 사람은 책임져 주지도 않으면서 우리에게 병만 주고 우리에게 어려움만 주고 우리에게 고난만 주죠. 그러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까지 책임져 주시고 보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위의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너무 마음을 다하는데 힘쓰지 말고, 물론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사랑받는 건 중요하겠죠. 그것이 있어야 살아가기 때문에. 또 예수님조차도 예수는 어렸을 때에 사람과 하나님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하시더라, 이런 구절이 있죠. 그것은 뭡니까? 예수님도 사람과의 관계에 최선을 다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은 제, 제쳐두고 사람과의 관계만 또 사람만 두려워하고 이런 것은 문제다라는 거죠. 사람과 하나님을 절충하면서 또 사람들에게 최대한 덕을 쌓되 사람들의 반응에 너무 민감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호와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십육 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 시작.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자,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 이 앞에 구절하고 비슷하죠. 앞에 구절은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을 말한다면 이 이십육 절에서는 주권자를 말하죠. 이 주권자는 단순한 왕이 아니라 권한을 행사하는 자, 이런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리더들, 결정권자들을 말하죠. 자, 그래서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다. 이 말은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가진 사람이나 높은 지위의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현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은혜를 구한다. 이것은 직역하면 그의 얼굴을 찾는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호의를 얻기 위해서 얼굴을 살핀다. 곧 비위를 맞춘다. 이런 뉘앙스입니다. 결국 권력 있는 사람들한테 잘 보이면 어떻게 돼요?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나를 잘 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비위를 맞추려고 마음을 다하는 행위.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당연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람들이 너의 앞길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인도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왜? 작정은 여호와의 정의로운 판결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은 내가 누구누구에게 잘 보이면 어떻게 되겠지, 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보다 더 앞서셔서 우리의 앞길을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결국 옳고 그름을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선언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의 얼굴, 눈치, 또 권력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지만 진정한 결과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결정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 그들이 지혜로운 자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판단과 권세는 제한적이지만 결정적인 열쇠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겸손히 인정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작정이 가장 선하고 완전하다라는 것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죠. 그 내 생각 같아서는 권력 있는 누군가에 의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나보다 더 머리 위에 계셔서 우리에게 더 좋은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죠.
실례로 어, 어떤 믿음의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믿음의 친구가 어, 어떤 뭐 학급에서 반장이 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열심히 선생님과 친구들 눈에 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어, 뜻밖에도 다른 친구가 어, 뽑혔죠. 근데 그 학생은 낙심을 했어요. 그런데 얼마 후에 어, 자신에게 더 잘 맞는 특별활동팀의 어, 리더가 되는, 되는 기회를 얻었다. 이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을 통해서 더 보람을 느꼈죠. 어떻게 보면 반을 이끌어가는 것은 일반적인 건데 어떤 특별활동은 내가 좋아하는 활동의 리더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더 생각지 못한 은혜를 주셨다. 이런 간증을 어, 들었습니다. 또 어, 믿음의 사람 중에 한 배우가 있었는데 오디션에서 탈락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몇 달 후에 어떤 감독이 우연히 그 사람이 올린 어, 영상을 보고 그 사람을 캐스팅합니다. 그래서 이 그 배우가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그러죠. 내가 공을 들였던 사람은 안 뽑았고 내가 모르는 누군가가 나를 추천했구나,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오디션에 있다 그러면 그 배우는 나를 뽑아주는 그 감독을 위해서 열심히 연기했는데 그 사람은 안 뽑아주고 오히려 엉뚱한 감독이 그를 뽑아가지고 그가 크게 됐다라는 거죠. 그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인간의 길이나 생각이나 어떤 이런 것은 사람의 뜻대로 결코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내 생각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사람 눈에 맞으면 잘 될 것이다 생각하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생각지 않은 다른 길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방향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에스더는 어떻습니까? 왕후였지만 유대인을 어, 사랑했기 때문에 그 유대인을 위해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갔죠. 목숨 걸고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결국 그 모든 과정을 이끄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만은 어떻게든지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애를 쓰고 계략을 세웠는데 오히려 그는 안 되고 오히려 순수한 마음으로 죽으면 죽으리라 했던 에스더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은혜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죠. 결국 왕이 아닌 하나님이 진정한 결정권자다라고 말하는 게 바로 에스더서예요. 거기에 많은 인물들이 나오고 그 중에 아하수에로 왕이 나오는데 왕이라고 하면 결정권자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진정한 결정권자는 아하수에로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에스더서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인생이 바뀌겠다 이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인생을 바꿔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경외하며 나아가는 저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자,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움을 받는다, 이 말은 단순한 싫어함이 아니라 혐오하다, 역겨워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원래는 우상숭배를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이 말씀은 의인과 악인의 삶의 방식은 근본적으로 충돌하기 때문에 서로를 미워할 수밖에 없다는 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는 자신의 잘못을 드러내는 의인의 삶을 불편하고 거스르게 생각합니다. 반대로 의인은 악인의 부정함과 불의를 참을 수 없기 때문에 미워할 수밖에 없죠. 결국 이 구절은 세상 속에서 의롭게 살다 보면 미움도 받을 수 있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미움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로움의 증거가 될 수도 있다, 이것을 말하면서 위로를 주죠. 이것은 의인의 삶이 악인의 눈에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존재처럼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람의 눈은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의 판단에 백 퍼센트 신뢰할 필요도 없고 그런 것에 너무 마음 쓸 필요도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롭게 살면 때로 미움을 감수해야 되고 세상의 혐오도 부를 수 있어요. 이 성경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팔복에 보면 나를 위하여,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을 임한다 그러잖아요. 내가 의를 행하는데 왜 핍박받습니까? 착한 일을 하는데. 그런데 그것이 세상이다라는 거죠. 내가 보기에는 이것이 정의롭고 이것만이 참된 일인데 세상에서는 그것이 악이다 하면서 우리를 공격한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판단에, 판단 때문에 낙심하지, 낙심하지 말고 괴로워하지 말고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어, 당장에는 의로운 모습이지만 그 의로운 모습이 어, 나중에 돼서야, 아, 저 사람이 정말로 겸손한 사람이었구나, 아, 저 사람이 진실된 사람이었구나, 이렇게 깨닫는 경우가 많죠. 오히려 당장에는, 아, 저 사람 꼰대네, 너무 그러네, 너무 지나친 거 아니야, 너무 기독교인이라고 너무 보수적으로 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을 듣죠. 처음에는 그렇지만 지나다 보면, 아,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아예 계속 그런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하나만으로 어, 경건하게 살려고 애쓰는 그것만으로 끝까지 미움을 당하고 끝까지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예 뭐 삼, 사 개월이 지나고 난 후에 인정받고 이것도 아니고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도 변함없이 어떤 누명처럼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그럽니까? 어, 이것들을 알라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습이 그렇다라는 것을 너희가 알고 사람의 판단에 너무 마음 쓰지 말고 하나님의 판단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로움으로 인해서 오히려 공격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이 세상에는 참으로 많아요. 가인과 아벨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오히려 옳지 않은 제사를 드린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 그럼 아벨은 죽임을 당했잖아요. 가인은 죽인 이후에도 가인성을 짓고 더 부락이 더 커지고 왕성해지고, 그럼 어떻게 보면 상당히 불공평하죠. 인간이 볼 땐. 아니 어떻게 의를 행한 아벨은 그냥 형한테 맞아 죽고 끝나고, 가인은 그렇게 동생을 죽였으면서 불구하고 오히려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그 자손들도 발명도 잘하고 지혜롭고, 이런 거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어? 가인의 삶이 더 좋지 않은가? 가인의 삶이 더 형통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세상의 시야요, 세상의 판단이요, 세상의 영향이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가인 가지고 옳다고 하겠습니까? 가인이 더 오래 살았다고, 가인이 가인 성을 짓고 부락을 이루었다고 가인이 의롭다고 말합니까? 성경은 절대 말하지 않아요. 기억하지도 않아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래서 어, 이 세상은 늘 불공평할 수밖에 없고 이 세상은 완전한 판단을 할 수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아서 이 세상 판단에 모든 것을 맡기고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판단하는 삶, 그것이 귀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결론을 맺자면 이 네 구절을 정리하면 이십사 절은 불의에 침묵하면 우리의 영혼이 상한다라는 거고, 이십오 절은 사람의 눈치를 보면 자유를 잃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은 사람에게 인생을 맡기면 방향을 잃게 되지만 이십칠 절에 의롭게 살면 미움을 받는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진리 안에 서게 된다라는 거죠. 왠지 이십칠 절의 결론은 미움을 받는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실제는 그 미움을 받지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의 시야에, 사람의 판단에 너무 연연하지도 말고 그것 때문에 마음을 쓰지도 말고 오직 나를 완전하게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눈치를 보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가 불의에 침묵할 때 우리의 영혼이 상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불의가 있다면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든 사람들 앞에서는 온전히 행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떤 사람들의 눈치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인가 얻으려고 하지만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는 것은 오히려 자유를 잃게 되고 우리의 영혼이 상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우리의 인생을 맡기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진정한 평화를 얻게 되겠습니까? 모든 것에 해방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의롭게 살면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 어떤 사람들로 말미암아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아셔서 진리 안에 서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함으로 사람에게 비유를 맞추는 그런 보이는 사람에게 마음을 다하는 자가 아니라 보이진 않지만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기에 힘쓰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위하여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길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